아마 가장 필요한 그 리더십 하면 사람과 사람을 이해하는 공감인 것 같습니다. 우리가 요즘 텔레비에 틀자마자 나오는 한 여인이 있어요. 오씨라고 오은영 박사님이 계십니다. 아마 이분은 그 사람들이 말하기를 그 상담학계의 유재석이라고 말할 정도로, 그러니까 텔레비를 틀면 나오신 분입니다. 그분이 사람과 사람을 대화하는 모습을 쭉 보고 또 목도해 보면 되게 사람을 마음을 이해해주는 이 공감의 능력이 있는 것 같습니다. 화가 있고 분이 차고 자기 조절 장애인 사람들을 이야기를 들어보고 질문을 하고 또 질문에 답을 하면서 그 사람의 심령을 잘 이렇게 어루만져 주면서 그 사람의 약한 부분 또는 분한 부분들을 잘 이렇게 내려놓도록 하면서 소통이 가능하도록 하는 참 뛰어난 그 능력이 있는 것 같다라는 생각을 그분을 보면 볼수록 그렇게 느껴집니다. 그만큼 오늘 우리 이 시대를 살아간 사람에게 이 소통이 필요한 시대에 사람을 이해하는 것이 너무 필요한 것 같습니다. 우리 중등부도 어떤 아이가 하나 있는데 그 아이도 그 엄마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아이와 엄마가 되게 힘든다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결국은 이 소통할 수 있는 공감의 능력들을 상실해 버리면서 자기 장애, 자기 조절 장애 때문에 너무 애쓰면서 기도하는 우리 집사님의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되게 마음이 짠하더라고요. 사람과 사람이 이야기가 어루만져지지 않고 대화가 되지 않는 것은 되게 힘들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찌됐든 이런 공감의 능력을 필요한 분, 예수님의 모습들을 오늘 나타나는데요. 어떤 한 사람이 이 공감의 능력 때문에, 예수님의 공감의 능력 때문에 확 무너지는 모습이 이 삭개오의 이야기 속에서 등장합니다. 삭개오의 이야기를 앞부분에 보면 맹인을 고친 이야기가 있어요. 사람에는 크게 신체적으로 어려움을 당한 사람도 있습니다. 우리가 장애인이라고 그러잖아요. 뭐 오늘 그 앞에는 십구 장 앞에 있는 맹인처럼 앞을 보지 못한 사람, 또 삼십팔 년 동안에 제대로 걷지 못한 삼십팔 년 된 환자라든지 안진병이라든지 여러 가지 신체적으로 결함이 있는 사람이 있고, 또 이 삭개오처럼 마음이 많이 저려 있는 사람, 뭔가 허한 사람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를 보면 우리 모두는 다 환자 같아요. 어떤 사람은 육체적인 질병 때문에 고통당한 사람이 있는가 하면 마음의 상처 때문에 아주 아파한 사람이 있습니다. 삭개오의 이야기 앞에가 이 맹인의 이야기입니다. 이 맹인의 이야기와 삭개오의 이야기 딱 중간에 중요한 건물이, 이렇게 장소가 나오는데 여리고라는 장소가 나옵니다. 여리고에 들어가기 전, 들어간 후의 사건이 딱 나타나는데 여리고로 들어가기 전 사건이 십팔 장 삼십오 절입니다. 예수님께서 여리고로 가까이 가는 가중에 한 사람을 만납니다. 이 사람이 앞을 보지 못한 사람 같습니다.
즉 맹인이었습니다. 이 맹인은 길거리에 앉아서 자기가 왼종일 할 수 있는 일은 뭐냐면 구걸하는 일입니다. 앞을 못 보니 걸을 수도 없고 뛸 수도 없으니 적당한 늘 앉아있는 자리에서 딱 진을 치고 수많은 길에 오가는 사람들 앞에서 구걸하면서 하는 일이 본인의 본업이었습니다. 늘 구걸하고 늘 애타고, 그리고 사람들이 그렇게 늘 그 장소에서 앉아 있었기 때문에 많은 사람이 피해가고 도망가고 숨어가는 모습들이 아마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 중에 순간적으로 늘 자기 옆에 사람들이 많지 않았는데 순간 사람들이 막 구름대처럼 슉 걸어가는 발자국 소리가 툭툭툭툭 이 맹인의 귀에 들렸습니다. 궁금해졌습니다. 한 사람 확 붙잡고 묻기를, 무슨 일이냐? 앞을 보지 못하니 벌어진 사건을 알지 못하니까 물어봅니다. 왜 사람들이 우르르 발자국 소리가 많이 몰려가느냐라고 이 맹인이 한 사람 툭 붙잡고 묻습니다. 그랬더니 그 사람이 하는 말이 나사렛에서 예수란 사람이 지나갑니다 라는 이야기를 해줍니다. 이 이야기를 들은 이 맹인에게 갑자기 상당히 충격이 좀 온 것 같습니다. 어, 그렇게 그 사람이 뛰어난 인물인가? 아마 그렇게 무엇인가 구해줄 수 있다는 것 때문에 사람들이 막 그를 쫓아가는 모습들을 듣고 이렇게 외칩니다. 예수란 이야기를 이분도 좀 들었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소리를 외치면서 다윗의 자손이여 라고 말하면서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겨달라고 온 힘을 다하여서 소리를 확 지릅니다. 워낙 큰 소리로 소리를 지르니 그 앞에 섰던 사람들이 그 맹인에게 정신없이 뛰어가면서 손, 손을 들면서 고함을 치는 그를 꽉 누르면서 잠잠하라, 잠잠하라, 잠잠하라고 그를 확 눌렀습니다. 그러니 누르니 자기를 붙잡으니 참을 수 없었던 모양입니다. 더 크게, 더 크게, 더 크게 소리를 질러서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겨달라 라고 목청을 한 옥타브 더 높여서 고함을 치면서 이 소리가 예수님께 상달되기를 소망하는 마음에 크게 고함을 칩니다.
이 소리에 예수님께서 이 소리를 좀 들었던 것 같습니다. 들어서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합니다. 자, 사람들이여 좀 물러가고, 사람들이여 좀 물러가고, 소리를 지른 저 사람을 데려오라고 사람들에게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가까이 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앞을 보지 못한 그 맹인에게 예수님께서 말씀하는데 뭐라고 말씀하냐면, 보고 싶으니? 너는 볼 수 없는 사람 같은데 앞을 보고 싶으니? 라고 묻습니다. 내가 무엇을 해주기를 원하는지, 내가 무엇을 원하기를 원하니? 라고 물었더니 이 맹인은 한평생 한 번이라도 빛을 보고 싶고 한 번이라도 사람을 보고 싶은 마음에 자기의 속내를 확 드러내면서 보고 싶습니다. 보고 싶습니다. 앞을 보고 싶습니다. 빛도 보고 싶고요. 과일도 보고 싶고요. 당신도 보고 싶습니다. 라고 애절을 하게 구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에게 딱 말합니다. 뭐라고 말하면 딱 한마디 말씀하셨는데, 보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라고 하는 이 너무 심플한 이야기를 그 맹인에게 확 말씀하여 주시면서 말씀을 던져 주셨습니다. 이 말씀이 어떤 능력이 발휘하게 되냐면 오늘 사십삼 절에 보니 곧 보게 되었다 라고 성경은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것이 앞을 보지 못하는 이 맹인이 나타나는 기적입니다. 근데 이 이야기를 들으면 좀 저하고는 좀 상관이 없는 것 같은 생각도 듭니다. 이런 기적을 경험하기는 거의 불가능하잖아요, 우리 삶 속에서. 그래서 좀 접어두자고요. 접어두자고요. 삭개오 이야기가 우리에게 더 감동으로 다가오는데요. 예수님께서 여리고로 이제 확 들어갔습니다. 들어갔는데 어떤 한 사람을 만났는데요. 그 사람의 이름을 삭개오라고 말합니다. 삭개오라는 뜻은 이런 뜻이 있대요. 순진함, 순전함, 순수함. 이게 아마도 부모님이 이 삭개오에게 이름을 지어주면서 너는 좀 순수하게 살았으면 좋겠어, 너는 순수해 라는 이름으로 이 삭개오라는 이름을 딱 지어준 것 같습니다. 근데 부모님인지 지인지는 알 수 없으나 그렇게 순수하게 살기를 소망하여서 이름을 지어줬으나 이분은 그렇게 순수한 것 같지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의 직업을 보니까 더 확실히 와닿아요. 그의 직업을 세리장이라고 말합니다. 약간 삥을 좀 뜯고 적당하게 돈을 갈취하는 그런 직업을 가지고 있는 사람 같습니다. 그래서 주변의 모든 사람들이 삭개오를 가르쳐서 죄인, 도둑놈, 사기꾼이라고 말할 정도로 수근수근 거렸던 사람입니다. 그럼에도 이 사람에게 만족함이 하나 있었어요. 그 만족함이 뭐냐면 부자였던 것 같습니다. 많이 갈취를 하고 많이 사람들의 것을 취하였으니 부자가 된 것은 당연했겠죠. 이제 순수하게 살아라고 했던데 순수하게 살지 못하고 부를 누리면서 살아갔던 이 사람, 그를 가르쳐 삭개오라고 말했습니다. 그가 예수께서 어떤 사람인지 보고 싶었던 것 같습니다. 예수님의 이야기는 좀 듣고 있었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여리고성으로 들어갔다는 이야기를 듣고 그가 어떤 분인가를 쫙 알고 싶은 생각이 간절하여서 그를 찾아갑니다. 이 사람 키가 작은 사람이었어요. 자칭 난쟁이라고 표현합니다. 신체적인 결함이 있을 뿐만 아니라 사람에게 돈은 많았으나 신체적인 결함뿐만 아니라 돈을 갈취하면서 마음 한구석에서 늘 불안함과 초조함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 다른 사람에게 비해서 열등감이 가득한 사람, 한쪽에서는 부를 가지고 돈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자기의 신체적인 약점과 또 다른 사람의 돈을 갈취하면서 가졌던 끊임없는 이 공허함이 이 사람에게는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비교의식이었는지 아니면 열등감이었는지 아니면 돈은 있으나 공허한 마음 때문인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그 사람을 만나면 자기 공허함을 좀 채워줄 줄 알았던 모양입니다. 그래서 찾아갑니다. 뛰어갔습니다. 달려갔습니다. 그런데 이미 그 예수의 주변에 수많은 군중들이 예수를 탁 감싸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군중들 속에 자기가 뚫고 들어갈 능력이라든지 힘이라든지 없었던 모양입니다. 아무리 뛰어서 보고 싶어도 키가 작고 힘이 없었으니 예수를 만나고 싶어도 만날 수 없었습니다. 그런데 저 예수님 가까이에 뭐가 하나 있냐면 돌무화과 나무가 딱 있는 거예요. 저기를 올라가면 예수를 볼 수 있겠다는 마음이 확 들어서 뛰어갑니다. 그리고 주렁주렁주렁 이 돌무화과 나무로 올라가면서 예수를 툭 쳐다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그 찰나에 딱 어디를 지나가냐면 돌무화과 나무로 딱 지나갑니다. 그러면서 고개를 들어서 삭개오를 딱 만납니다. 삭개오의 눈을 마주칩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을 하셨어요. 쳐다보고서는 삭개오야, 삭개오야, 내려오라, 내려오라, 내려오라 라고 이야기를 하니까 이 이야기가 가슴을 확 치면서 무엇인가 자기의 공허함을 채워줄 수 있는 그분을 만났다는 생각에 툭 가슴이 무너지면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을 한 거예요. 내가 네 집에 오늘 유하고 싶다라는 뜻입니다. 유한다는 무슨 말이에요? 내가 너에게 대화를 나누고 너의 아픔을 들어줄 것이며 너가 무슨 일인지를 치유하고 싶은 간절한 마음으로 예수님께도 삭개오에게 이야기합니다. 이 이야기를 듣는 순간 삭개오는 두루 급하게 돌무화과 나무에서 내려오고 얼굴 표정이 변했습니다. 본문에 보니까 즐거워하더라. 그리고 기쁜 마음으로 그를 영접하더라. 그렇게 보고 싶었는데 볼 수 없었는데 그가 자신에게 찾아오면서 얼굴이 변하고 행복한 마음으로 얼굴이 변하면서 그를 기쁘게 영접했습니다. 자, 그런데 본인은 즐거워하는데 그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막 수군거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뭐라고 말하냐면 저가 예수님이죠. 예수님이 왜 죄인의 집에서 유한단 말이야? 상상할 수 없는 이야기를 막 수군수군 수군수군 거리면서 주변 사람들이 이야기하기 시작합니다. 그 이야기를 듣는 삭개오는 예수님께 행복한 마음, 즐거운 마음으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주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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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보시옵소서, 주님 들으시옵소서 라고 이야기하면서 자기 이야기를 탁 고백을 늘어놓습니다. 즉, 자신의 아픔과 자신의 고통을 그분이 너무 주시하고 계시면서 자기의 고통을 그분이 알고 계신다는 사실, 그분을 만나면 그 고통이 치유된다는 사실, 비교의식에서 사라지고 열등감에서 해결되고 사람들이 자기를 향하여 손가락질하지만 저분은 자기의 모든 것을 해결해 줄 수 있다는 이 공감의 마음을 딱 받아들이는 순간 가슴에서 쿡 하면서 덩어리가 쫙 빠져나간 것을 경험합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렇게 움켜잡았던 자신의 부만 있으면, 돈만 있으면 다 어떤 것이라도 어떤 멸시라도 참을 수 있다고 생각했던 그가 돈이 전부가 아니다라는 사실을 예수님을 만나면서 확 깨닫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말을 해요. 내 소유의 절반을 떼어서 가난한 사람에게 나누어 주겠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공감의 능력입니다. 사람의 마음을 갖고 있으면, 사람의 마음을 얻으면 자기 것이 그렇게 커 보였던 것이 아무것도 아니라는 사실 앞에 확 자신을 내려놓으면서 다 주겠다는 거야. 다, 다. 만일 내가 어떤 사람의 것을 속여서 받는 것이 있다면, 착취한 것이 있었다면 하나 더 배를 들어서 그에게 갚겠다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공감의 능력입니다. 사람의 마음을 사버리면, 사람의 마음을 깨우치면, 사람의 아픔을 이해해버리면 자기의 고통이 큰 것이 아니라 남의 것이 더 크게 보이면서 하나님 앞에 자신의 것을 내려놓고 자신을 무너뜨리는 장면입니다. 저는 이것이 우리에게 필요한 것 같습니다. 맹인의 이야기는 잘 와닿지 않아요. 그런데 삭개오의 이야기는 너무 와닿아요. 왜? 나도 가슴이 아프고, 나도 뭐 때문에 열등감을 갖고, 나도 비교하면서 살아가거든요. 그러면서 늘 목말라 하거든요. 이 삭개오도 끊임없이 목말랐던 사람 같습니다. 돈이 있으면 그 목마름이 해결될 줄 알았어요. 착취해서 뭔가 가지면 그 목마름이 해결할 줄 알았으나 예수님의 마음, 예수님의 시선을 바라보면서 자신이 확 다 내려놓은 삭개오. 사랑하는 여러분, 그런 의미에서 예수님을 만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분의 마음, 그분의 마음, 그분의 눈빛, 그분의 손길을 우리의 아픈 상처에 다 갖다 대면 그 상처가 작게 보이고 다른 사람의 아픔이 크게 보이면서 치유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됩니다. 아멘. 저는 우리 강성교회가 이런 역사가 많이 일어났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모두 다 아픔이 있는 사람들이에요. 말을 하지 않아서 그렇죠? 저도 너무 많습니다. 말을 하지 않아서 그렇죠? 다 각자 숨기고 싶은 아픔, 피하고 싶은 마음, 드러내놓고 말할 수 없는 아픔들이 다 있습니다.
그 아픔을 해결해 줄 수 있는 유일한 분, 그 아픔을 해결해 줄 수 있는 유일한 분, 삭개오가 만났던 그분, 예수님이 저와 여러분의 참 치료자 되십니다. 아멘. 그가 우리의 왕이십니다. 왕이신 주님을 찬양하겠습니다.